길조에서 천덕꾸러기로 전락한 도심 속 백로를 위해 인공 서식지가 조성됐습니다. 국내에서 처음 시도되는 사업인데 백로떼가 과연 이곳에 둥지를 틀지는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. 송민석 기자입니다.
세종시 개발로 갈 곳을 잃은 여름철새 백로가 대전에 둥지를 틀기 시작한 건 2010년대 초반입니다. 처음엔 이색 볼거리로 환영받았지만 악취와 소음 탓에 애물단지로 전락했습니다. 카이스트를 시작으로 궁동과 남선공원, 지난해엔 내동중학교 인근에서 서식했지만 어김없이 소나무를 솎아 백로떼를 쫓아냈습니다. 갈 곳 없는 백로떼를 위해 대전시가 인공서식지를 조성했습니다. 모형 백로 20마리와 둥지 5개, 백로 울음소리를 내는 음향시설도 설치됐습니다. 민원 해결은 물론 일석이조의 효과가 기대됩니다.
백로가 이 지역에 서식한다면 백로와 어우러져서 시민들에게 어떤 휴식과 그리고 어떤 자연을 관찰할 수 있는 좋은 장소로.
지난해 백로 서식지와 가까운 이곳은 주변에 인가가 드물고 먹이 활동이 쉬운 갑천을 끼고 있어 백로 번식의 최적지로 꼽힙니다. 하지만 국내에서 처음 시도되는 실험적인 사업이어서 성공 가능성을 장담하긴 힘듭니다.
또 미국에서 일부 시도가 됐지만 유인은 된 사례는 있지만 번식까지 성공한 사례는 아직까지 없기 때문에 우선은 결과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
대전시는 이번 사업의 결과 등을 토대로 도심에서 사람과 백로가 공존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 오는 11월에 최종 발표할 계획입니다. KBS 뉴스 송민석입니다.
충청남도.